자, 별 모양 한 개를 만드는데 끈이 요만큼 필요해요. 두 개 만드는 데는 요만큼 끈이 두 번 있어야 되겠네? 근데 끈이 이렇게 많이 있어. 이만큼 있어. 응? 지금 얘를, 얘가 이만큼이라 그래봐. 이렇게. 이십사와 사분의 삼 센티미터 있어요. 그러면 사와 팔분의 칠 한 개 만드는데 요만큼, 요만큼 띄어내면 사와 팔분의 칠, 또 띄어내면 사와 팔분의 칠, 이런 식으로 가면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냐고. 그렇죠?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계속 빼보는 거죠. 이렇게 빼는 거야. 원래는 이렇게 나눗셈이라는 건 빼기잖아. 봐. 이십사와 사분의 삼에서 사와 팔분의 칠 아직 남았어요? 그러면 또 빼. 이렇게 끈 한 개 만들었다, 두 개 만들었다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별 만드는 거잖아요. 또 빼. 그래서 못 뺄 때까지 계속 빼는 거죠. 몇 개를 빼게 되는지 모르죠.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와 사분의 삼을 나누기 사와 팔분의 칠씩 나누라는 거죠. 그죠? 이십사와 이십사와 사분의 삼을 사와 팔분의 칠씩 나누면 몇 개가 나오나요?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계산은 어, 대분수는 무조건 가분수로 고쳐야 돼. 그죠? 그래서 사, 사, 십육 하나 올라오고 이, 사, 팔, 구십육에다가 삼을 더하면 구십구. 여기는 어, 사, 팔에 삼십이에다 칠 더하면 삼십구. 그렇죠? 그러니까 여기는 팔분의 삼십구인데 곱하기로 고친다 이렇게. 그럼 얘네 둘이 바꿔야죠? 삼십구분의 팔. 그리고 요거 사로 나누면 이가 되죠? 그래서 어, 삼으로 여긴 또 되네. 여기 봐라. 여기는 삼으로 나눠져. 삼, 일은 삼, 삼, 삼은 구. 그죠? 여기는 삼이 삼십삼 번 들어가죠. 그래서 십삼 분의 남은 것끼리 이렇게 곱하니까 육십육이 되죠. 그럼 여기 오 하면은 곱하면 육십오 되죠. 그러니까 다섯 번 하고 십삼 분의 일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몇 번 뺄 수 있어요? 응? 다섯 번. 그렇죠? 그래서 요거 가지고 별 못 만들죠. 그래서 다섯 개가 되는 거야.